요로로로로로롱 오로로로로로로이.
듀얼!
마법 발동!
링크 소환!
기분 좋은데?
몬스터 효과 발동!
네 차례야.
강력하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려주마! 알려주마!
어설프군.
춤춰라!
요로로로.
몬스터 효과 발동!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!
기분이 상쾌하군. 나에게 힘을!
링크 소환! Oh, yes.
배틀!
나는 구속되었다! 하! 무릎 꿇어라! <laughs> 끝이다!
내가 할 차례.
사라져라.
잠깐!
임팩트!
기분 좋은데?
굳건히 버텨주마.
죽었다! 마법 발동!
잠깐!
간다!
그 공격 허용할 수 없다. 어설프군.
바퀴벌레.
몬스터 효과 발동!
도망칠 수 있을 것 같습니까?
차례를 맞추겠어.
날려주마!
그 공격 허용할 수 없다.
끝이다!
내가 할 차례.
빵야! Turn end.
기분이 상쾌하군. 날려주마! 야! 다크 저지먼! 끝이다!